大変お待たせを。大変お待たせをいたしました。えー、이재명大統領の訪日を心より歓迎を申し上げます。えー、こうして対面で意見交換を行う機会ということができたことは本当に私は嬉しく思っております。日韓の安定的な関係の発展は両国の利益となるものであり、同時に地域全体の利益にもなるものであります。また、日本、韓国、アメリカ、この連携の強化も非常に重要だと思っております。このような点について、大統領と認識を共有できて、できることは本当に喜ばしいことであります。多くの課題について率直な意見交換ができれば幸いであります。
네, 우리 총리님께서 이렇게 저희 방문을 선거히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전에 이런 표현을 했는데 한국과 일본은 앞마당을 같이 쓰는 이웃과 같은 관계다 라고 했습니다. 서로 좋은 면들을 존중하고 불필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조정하고 필요한 것들을 서로 얻을 수 있도록 협력하는 것이 바로 이웃 국가들 간의 가장 바람직한 관계라고 생각이 됩니다. 총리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대한민국 대통령이 취임 첫 양자 방문지로 일본을 방문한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만큼 대한민국이 한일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뵙다 보니까 아주 가까운 친구처럼 여겨지는데 오늘도 대화를 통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대합니다.
陪席の皆様はどうぞお座りください。えまず石破内、それでは石破総理大臣お願いいたします。
はい。イ・ジェミョン大統領の訪日を心より歓迎を申し上げます。韓国の大統領に就任された後、日本が最初の二国間訪問先となるのは国交正常化後、今回が初めてであると、このように伺っております。日韓国交正常化ろくじゅっしゅうねんである本年、そのような歴史的な訪問としてイ・ジェミョン大統領をお迎えできたことを大変意義深く思っております。両国を取り巻く戦略環境が厳しさを増す中にあって、日韓関係、そして日韓米の連携の重要性は高まっております。イ・ジェミョン大統領とはご就任の直後からこの点について認識を共有いたしており、心強く思っておるところでございます。今般こうしてシャトル外交が開始されたことを歓迎いたします。日韓の間では幅広い交流が着実に積み重ねられております。同時に隣国であるがゆえに難しい問題も存在しておりますが、一貫した政策を取ってまいります。大統領とはせんきゅうひゃくろくじゅうごねんの国交正常化以来、これまで築かれてきた基盤に基づき、日韓関係の良好な基調のもと、日韓関係を安定的に大きく発展させていくことで一致をいたしました。本日は大統領との間で幅広い議題について非常に有意義な意見交換を行うことができました。安全保障、経済安全保障分野については、現下の戦略環境のもと、両国間の戦略的な意思疎通を強化していくことで一致をいたしました。このような観点から、日韓次官戦略対話の早期開催に加え、日韓次官戦略対話の早期開催に加え、防衛当局間の対話の枠組みも活用しつつ、日韓米協力の観点からも、日韓間の協力の強化を模索していく考えでございます。両国には地方創生、少子高齢化、人口急減、農業、災害に対する強靭性の確保など、共通の社会・経済課題が多く存在しております。今回、そのような共通課題について、両国が互いの知見を共有し、協力して解を見つけていくため、両政府間の協議の枠組みの立ち上げでも一致をいたしました。国民間の交流に関し、すでに活発な状況でありますが、今般若い世代の皆様方のニーズに応じて、両国間のワーキングホリデー制度の拡充が決定されたことを歓迎をいたしました。両国間の協力の潜在力は非常に大きいと考えておりまして、経済分野の新たな地平として、水素、アンモニア、エーアイなどに関する両国間の協力を一層推進していくことでも一致をいたしました。本日の会談では、地域情勢についても率直な意見交換を行い、緊密に連携していくことを確認をいたしました。私からは力または威圧による一方的な現状変更の試みに反対する旨も申し述べました。また、核・ミサイル問題を含む北朝鮮への対応についても議論をし、北朝鮮の完全な非核化に向け、日韓、日韓米で緊密に連携していくことを改めて確認をいたしました。拉致問題については即時解決に向け、イ・ジェミョン大統領から支持を表明いただいていることに感謝を申し上げます。手を携え、両手を携え、より良い未来へ。両手を携え、より良い未来へ。厳しい時代であるからこそ、日韓国交正常化ろくじゅっしゅうねんのキャッチフレーズであるこの言葉の通り、両国政府、国民が手と手を携え、より良い未来に向かって共に歩みを進めていくことができればと、このように考えておる次第でございます。なお、本日のイ・ジェミョン大統領との会談の結果につきましては、後ほど共同プレスリリースを公表する予定でございます。本年還暦ろくじゅうねんを迎えました日韓関係が、今回の首脳会談を契機として新たな力を得て、さらに発展することを期待をしております。私からは以上です。
続きまして、イ・ジェミョン大統領よりお願いいたします。
어, 먼저 저와 우리 대표단을 따뜻하게 맞아주신 이시바 총리님 그리고 일본 국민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난 지 세븐 정상회의 계기 첫 한일 정상회담을 가진 데 이어서 약 이 개월 만에 일본을 찾아 이시바 총리와 다시 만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국교 정상화 이래로 대한민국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양자 방문 국가로 일본을 찾은 것은 제가 최초라고 합니다. 이 점도 우리가 한일 관계를 얼마나 중시하는가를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취임 이후에 한일이 앞마당을 함께 쓰는 이웃이자 평화와 번영을 위해 긴밀하게 협력해야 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동반자라는 점을 강조해 왔습니다.
또한 양국은 사회, 문화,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서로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협력할 수 있는 최적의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기존 관행을 과감히 탈피하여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실천하고 양국이 미래지향적 상생 협력의 길을 함께 열어나가고자 하는 신념 위에 오늘 일본을 방문하였습니다. 저와 이시바 총리는 오늘 정상회담을 통해 다양한 주제를 두고 허심탄회하게 논의했고 이를 정상회담 공동 결과 문서로 발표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이 또한 십칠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오늘을 계기로 양국 정상 간 셔틀 외교도 재개되었습니다. 이는 민주 대한민국의 복귀 이후 한일 관계가 조속히 정상 궤도에 올랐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격식에 얽매이지 않고 수시로 방문하고 대화하는 정상 간 셔틀 외교가 한일 외교의 새로운 모델로 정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회담에서 저와 이시바 총리는 한일 관계 발전 방향과 주요 실질 협력 방안, 한반도 평화와 북한 문제, 주요 글로벌 현안 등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하였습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수소, 인공지능 등 미래 산업에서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협력 방향에 대해서 논의하였습니다. 사회 분야에서는 저출산 고령화, 수도권 집중, 농업, 재난 안전 등 양국이 직면한 공통과제에 공동 대응할 필요성에 공감하고 정책 경험을 공유하며 해결 방안을 함께 모색하기 위해 당국 간 협의체를 출범시키기로 하였습니다. 인적 교류에서는 천이백만 교류 시대를 맞아 한일 청년들이 서로의 문화를 체험하고 이해하는 기회를 넓히기 위해 워킹 홀리데이 참여 횟수를 확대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안보 분야에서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구축 의지를 재확인하고 대북 정책에서 긴밀한 공조를 지속하기로 하였습니다. 아울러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흔들림 없는 한일, 한미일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에 인식을 같이하며 한일 관계 발전이 한미일 협력 강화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만들어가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저와 이시바 총리는 오는 시월 한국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와 일본이 의장국인 한일중 정상회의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긴밀히 협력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오늘 정상회담을 통해 저와 이시바 총리 간의 유대와 신뢰가 강하게 형성된 것처럼 이번 일본 방문이 양국 간 그리고 양국 국민 간 진정한 신뢰를 쌓아가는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以上をもちまして、日韓共同記者発表を終了いたします。